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오늘은 그 문영공 최언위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영공 최언위는 최치원, 최승우와 함께 그 신라 삼채로 불리는 대단한 그 나말 여초의 저명인사예요. 그러면 최언위란 분이 어떤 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영공 최언위는 나말 여초 신라 삼채 아주 저명한 저명인사예요. 최치원, 최승우와 함께 신라 삼채 이렇게 불렸죠. 그런데 이분이 지은 비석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그 고승들 비석은, 그 나말 여초 고승 비석은 전부 아마 이분이 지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비석이, 최치원보다 훨씬 많은 비석에 이름을 남긴 분이에요. 근데 이분은 경주최씨로서 그 후손의 저리공파라가 있어요. 근데 경주최씨 저리공파의 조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고려사에 그 최언위 열전이 있습니다. 고려사 최언위 열전을 보면은 최언위는 처음 이름이 최신지로 경주최씨다. 경주인하고 써놨어요. 경주최씨라고. 여기 경주최씨라고 경주인하고 써놨어요. 그런데 이제 전주최씨 그 토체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최언위가 경주최씨 아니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경주최씨가 전주로 옮겨와서 살아서 그때부터 전주최씨가 됐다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이 최언위 열전에 경주최씨라 적혔다 해서 그렇다 해서 토체론이 성립 안 된다 이 말은 아니죠. 품성은 너그럽고 후덕했으며 어려서부터 공부를 잘했다. 신라 말에 십팔 세 나이로 당나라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였다. 당나라 예부시랑 설정규가 주관하는 과거에 급제했다. 발해의 재상 오소도의 아들 오광찬과 같은 해에 급제했다 그랬는데 이 연도가 여기는 안 적혀 있어요. 그런데 오광찬은 구당서, 고려사가 아니고 구당서를 보면은 천우삼 년, 그러니까 구백육 년에 급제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광찬이 구백육 년에 급제했는데 같은 해에 최언위가 급제했으니까 최언위가 구백육 년에 급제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나이 사십이 세 때 구백구 년이에요. 비로소 신라로 돌아왔다. 그러니까 구백육 년에 급제하고 구백구 년에 돌아왔으니까 급제하고 얼마 안 돼서 돌아온 거죠. 근데 급제가 좀 늦어요. 사십이 세에 돌아왔으니까 예, 삼 년 전이니까 서른아홉에 급제한 거죠. 좀 급제가 늦어요. 집사시랑 겸 서서원 학사로 임명되었다. 태조가 고려를 개국하자 온 가족을 거느리고 고려로 찾아와서 귀부하였다. 태자사부로 임명하고 문필과 관련된 일을 책임지도록 맡겼다. 고려 궁궐 편액은 모두 최언위가 지은 것이다. 당시 고려의 귀족 자제들은 모두 최언위를 스승으로 모시고 공부했다. 혜종 원년 구백사십사 년에 돌아가시니 향년 칠십칠 세였다. 부음을 듣고 임금이 크게 슬퍼하며 정광으로 추증하고 시호를 문영이라 했다. 그래서 문영공이죠. 지금까지 보면 어디에도 전주에 살았단 말은 안 적혀 있죠. 문영공의 이력을 보면은 팔백육십팔 년에 태어났는데 경주에서 살았어요. 그러다 팔백팔십오 년에 당나라로 유학을 갔어요. 그리고 팔백, 구백육 년에 당나라에서 빈공과에 급제를 했어요. 그러다 구백구 년에 경주로 신라로 귀국을 했어요. 팔백육십팔 년에 경주에서 태어나 가지고 팔백팔십오 년에 당나라로 유학을 갔어요. 그리고 구백육 년에 빈공과 급제를 했고 구백구 년에 신라로 돌아왔으니까 이때까지는 당나라에서 살았는 거죠. 그리고 구백삼십오 년에 고려로 귀부를 했어요. 이때까지는 신라에서 벼슬을 했으니까 경주에서 살았죠. 그리고 구백사십사 년 돌아가셨어요. 근데 완산주는 구백 년 이분이 그 당나라에 유학가 있는 동안에 후백제가 일어서 가지고 후백제의 수도가 됐다가 구백삼십육 년 이분이 고려로 귀부하고 그 다음에까지 후백제의 수도였어요. 그러니까 가서 살 수가 없죠. 어떻게 그 남아나 적국에 가서 살아 어떻게. 구백삼십육 년에서 구백사십사 년 팔 년간이 남아요. 맞으면은 뭐 후백제가 망하고. 그런데 그 팔 년 동안에 최고의 관료 출신자가 나이 칠십 세에 아무 인연도 없는 적국 수도로 이사를 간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때도 개성에서 살고 있었는 것이지 전주로 이사간 거 아니에요. 문영공의 이력을 정리를 해보면은 경주에서 태어나서 경주에서 자랐어요. 그리고 십팔 세에서 사십이 세까지는 당나라에서 살았어요. 근데 완산주가 구백 년에서 구백삼십육 년까지 적국의 수도였고, 고려 초에도 완산주는 고려 조정에 아주 적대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건 제가 앞에 그 고려 시대 역사를 얘기할 때 다 얘기를 했었죠. 아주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어요. 결론적으로 최언위는 완산주에서 살지 않았어요. 사, 살지 않았다기보다는 살 수가 없었어요. 아들로서는 최광윤, 최행기, 최광원, 최행종이 있다. 장남 최광윤은 빈공진사가 되기 위해 진나라에 유학을 갔다. 거란의 포로가 되었는데 거란 사람이 재능을 알아보고 등용하여 거란에서 벼슬을 하게 되었다. 거란의 사신으로 구성에 들어갔다가 거란이 고려를 침략하려는 것을 알고 몰래 편지를 써서 여진족을 통하여 고려 조정에 알려왔다. 임금이 담당 부서에 명령하여 군사 삼십만을 선발하여 부대를 편성하고 광군이라고 불렀다. 차남 최행기도 오월국에 유학을 가서 공부했는데, 오월국은 구백팔 년에서 구백칠십팔 년까지 있었어요. 오월국 왕이 비서랑으로 임명했다. 뒤에 고려로 돌아와 광종을 모시면서 총신이 되었으나 죄에 연루되어 죽었다. 이 광종은 아주 폭군이에요. 많은 사람을 죽였죠. 그때 그 연루돼서 죽었다 이런 얘기죠. 삼남 최광원은 벼슬이 비서소감에 이르렀다. 최광원의 아들 최항은 전기가 따로 있다. 최항은 따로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영공의 후계를 보면은 최언위의 아들이 광윤, 행기, 광원, 행종인데 보면은 광윤, 광원은 광자 돌림이고 행기, 행종은 행자 돌림이란 말이에요. 아마 이분 두 분하고 이분 두 분은 아마 어머니가 다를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이제 광원의 아들이 최항인데 광윤은 거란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행규는 그 죄에 연루돼서 처형됐죠. 그 최항의 후손은 경주최씨 저리공파예요. 근데 최행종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는데, 기록이 없는 사람이라 해서 저걸 갖다가 전주최씨로 갖다 붙이는 것은 경강부회죠.
문영공하고 전주최씨의 관계는, 문영공 최언위는 전주최씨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이죠. 나말 여초의 저명인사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후세 사람들이 저명인사니까 끌어다가 자기 조상으로 삼아서 경강부회를 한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 환부역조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 환부역조는 폐륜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죠. 즉 최언위는 전주최씨하고 관계없고 환부역조는 폐륜이다. 다시 말해서 전주최씨가 최언위를 원시조로 삼아서는 절대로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상 문영공 최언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그 문영공의 그 후손, 손자인 저리공 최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최항은 문영공 최언위의 유일한 후손을 전하는 손자예요. 그리고 그 후손이 경주 최씨 저리공파예요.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